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유튜브 영상 제작 요청 게시글이 올라와서 제가 직접 대신 올려드리고 지금 게시글에 대한 조회수만큼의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해 드리기로 약속했습니다. 개인이 직접 글을 적기 힘드신 분들은 대신 글을 올려주고 말씀하시는 아이디로 조회수만큼의 보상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 이분처럼 조금 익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화로서 썰을 풀어주셔도 참여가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그 부분도 참조 바랍니다. 익명으로 참가해 주신 분의 유튜브 영상 요청 게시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마켓 왕복녀라는 제목으로 올려주셨는데 이 내용은 직접 쓰신 것이 아니고 특정 커뮤니티에서 이것을 퍼와서 이 자료를 올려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울산까지 왕복해 주실 분, 이것은 지금 위아래가 다 잘려 있어서 당근마켓에 올라온 거를 캡처를 해온 것을 또다시 이것을 캡처를 해왔습니다. 저를 데리고 여성분이 쓰신 글입니다. 저를 데리고 13일에 저희 집에서 울산까지 내려갔다가 14일이나 15일에 다시 울산에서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실 천사분은 계실까요? 서울입니다. 서울 위에 보시다시피 서울에서 울산이면은 거의 왕복 400km 가까이 되는 기름값만 해도 거의 대략 거의 왕복이면 돈 10만 원이 되는 통행료 플러스 기름값에다가 요것을 지금 요일까지 이것도 당일치기 1박 2일도 아닌 이렇게 요일까지 제시를 해주시면서 이 가는 목적까지 여기서 올려서 도발을 해버리는 부분입니다. 아는 동생 보러 가는 건데 비행기는 비싸고 KTX는 복잡하고 버스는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도와주실 수 있으신 분 구해요. 사례비는 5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숙박비는 따로 내셔야 돼요. 같이 잘 수는 없어서 가능하신 분 채팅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무슨 의도로 이것을 영상 요청을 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이것은 사업 호구를 아주 찾으시는 게시글로 파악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5만원이면 이거 케이티엑스를 편도로 끊을 수 있는 부분인데, 집 앞에까지 데려줬다가 이것을 같은 경로로 가는 놈을 지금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생판 서울 어딘가에 가만히 있는 놈을 서울 집으로 불러들여서 이 울산으로 데려간 다음 이 숙박비는 따로 내셔야 된답니다. 이 옆에서 거의 대기를 타셔야 된다는 부분인데, 이거 같이 잘 수는 없어서 이게 드립을 아주 유니크한 드립을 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모르지 이러면서 이제 여기 가능성을 점점 이렇게 혹시라도 모르지 이러면서 이것을 딱 메시지를 호구에게, 우리 훌륭하신 보빨러 친구분들을 엄청나게 혹시 모르지를 이렇게 뭔가 가미한 기술이 여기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충분히. 이거는 이분을 어떠한 목적으로 이것을 약간 깔려고 이렇게 올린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하실 분이 넘치고 넘치십니다. 이것은 오랜 커뮤니티 생활과 이런 채팅 앱 등을 많이 경험해 본 중배로서 우리 훌륭하신 이 보빨러 친구분들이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채용만에 가발만 씌워놔도 이 친구들이 부산이든 제주도든 쫓아갈 친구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생각과는 또 세상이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니까 친구들이 의지가 엄청나다. 그 부분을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우리 보빨러 훌륭한 친구분들은 세상 어디라도 혹시 모르지라는 머리가 모든 신체를 지배해버리는 그런 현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우주라도 혹시 모를 건덕지가 있으면 우주라도 이것은 데려다 줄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여지면서 게시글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